오늘 퇴근하자마자 베란다로 나가서 남서쪽 하늘 바라봤습니다. 바로 목성과 토성을 보기 위해서였죠. 지금 영상에 보이는 두 천체가 바로 목성과 토성입니다. 어, 대각선으로 왼쪽 위에, 아, 오른쪽 위에 있는 것이 목성이고 그 아래편에 있는 것이 좀 희미하죠. 토성입니다. 토성은 잘 들여다보면 타원형으로 옆으로 길쭉하게 늘어난 모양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배율을 좀 높이면 고리 모양이 보이는데 어, 제가 큰 망원경을 미처 준비해 놓지 않아서 작은 망원경으로 찍다 보니까 토성의 고리가 선명하게 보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카메라의 그 감도, 빛에 대한 민감도를 최대로 올렸는데 목성의 위성이 보이지 않습니다. 목성의 위성이 네 개가 보여야 정상인데, 뭐 네 개 다 안 보이더라도 일부가 보여야 될 텐데, 어, 제가 가진 장비의 한계로 인해서 목성의 위성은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. 동영상 촬영이니까 그런 것이고, 동영상 아니고 이제 정지 사진으로 찍으면 다 찍히죠. 어쨌든 목성과 토성이 이렇게, 어, 카메라의 그 한 장면 안에 이렇게 동시에 들어온 일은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. 지금 두 천체가, 두 행성이 가까이 접근한 각도가 영 점 일 도, 영 점 일 도면 보름달 겉보기 크기의 오분의 일에 불과합니다. 보름달 뭐 굉장히 크게 보이지만 여러분이 팔을 뻗어서 그 새끼손가락으로 달을 가려버리, 가려보면 그 손톱 안에 보름달이 다 들어갑니다. 어, 보름달이 생각보다 작다는 거죠. 어, 겉보기 지름이 영 점 오 도에 불과한데 오늘 목성과 토성은 보름달 크기보다도 훨씬 더 작은 각도로 접근합니다. 이 접근 현상은, 어, 접근 자체는 굉장히 자주 일어납니다. 이십 년에 한 번씩 목성과 토성이 만나지만 하늘에서, 그런데 이렇게 유난히 가까이 접근하는 경우는 매우 드문 일입니다. 어, 대충 그 천문학자들이 계산해 본 바로는 영 점 오 도 이내로, 영 점 오 도 이내로 가까이 접근하는 경우는 만 사백 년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하는 그런 희귀한 현상이죠. 과거의 예를 보면 천육백이십삼 년에 상당히 가까이 접근했었고, 지금, 어, 오늘 보는 요 장면 정도, 요 정도로 가까이 접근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천오백육십삼 년, 그때도 상당히 가까이 접근했었는데 이게 시간차가 대략 한 사백 년 되지 않습니까? 천육백이십삼 년에서 사백 년 정도 지나서 이천이십 년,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목성과 토성이 이렇게 접근했으니까 이천사십 년 되면 또 접근하겠죠. 근데 문제는 이천사십 년에는 이 방향이 좀 어긋나서 상당히 멀리 떨어져 보이게 됩니다. 보름달보다도, 보름달의 그 동그란 크기보다도 훨씬 더 멀어지는 거죠. 그렇지만 뭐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본다면 이십, 이십 년 뒤에 다시 한번 목성과 토성이 만나는 멋진 광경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아, 근데 문제가 있군요. 어, 대낮에 그 현상이 벌어지는 경우는 가장 가까이 접근할 때 그 모습은 볼 수가 없는 것이죠. 그리고 만나는 그 시기가, 어, 만나는 그 시기가 그 두 행성이 태양 방향에 가 있을 경우는 지구에서 관측이 불가능하죠. 낮에 태양과 함께 뜨게 되니까. 그래서 목성과 토성이 만나는 것을 볼 수 있는 시기가 반드시 이십 년마다인 건 아닙니다. 이십 년에 한 번씩 만난다는 것이고, 그 만나는 위치에 태양이 들어가 있으면 밝아서 안 보이는 거죠. 태양에서 적당히 멀어진 방향에, 어, 목성과 토성이 가까이 접근해야 되니까 이게 좀 조건이 좀 까다롭습니다. 어쨌든 목성과 토성이 오늘 만나서 즐겁게 관측했고, 동영상을 찍어서 여러분한테 보여줄 수 있게 돼서 음, 뭐 무지 기쁩니다. 음, 아쉽게도 제 베란다에서는 그 남쪽에, 남서쪽에 건물에 가려서 삼 분 정도밖에 찍지 못했습니다. 내일 시간이 된-, 된다면 다시 한번 찍어서, 물론 내일은 좀 더 이제 멀어지겠죠, 서로. 목성과 토성이 오늘보다는 좀 멀어지겠지만 내일 다시 한번 찍어서, 어, 오늘과 내일의 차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